도당위원장님.
이영수 위원장.
아, 감사합니다.
야, 오늘 완전 폭발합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편지 쓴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편지 쓴 건데 이거 좀 읽어보십시오. 차 안에서.
이걸 주면 어떡해?
아, 이거 제가 아, 받으실 수 없고 그럼 여기만 찢어가지고.
아, 받으실 순 없고요. 예. 예, 제 지금 볼, 지금 볼 시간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니, 꼭 좀 도와주십시오. 코로나 때도 저희 수출 수입 잘 됐거든요. 근데 그 삼 년 동안 무너져서 수입도 줄고 일도 줄고.
화물 침입차 주세요?
네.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듭니다.
누가 하세요?
저희 신랑이랑 사촌 오빠, 오라버니 다 이렇게 일을 하시는데 이제는 네.
이거 우리, 우리 이거 새로 시행하기로 했는데 계속 미뤄지고 있죠.
네, 너무 일도 안, 일, 일도 줄었고 운임도 줄었고 진짜 정말 딱 밥만 먹고 살게끔 만들어놨어요.
이게 상임, 상임위가 어디더라?
음, 화주들이 지금 벌써 운임을 네 번이나 내렸어요. 오 퍼센트씩, 삼 퍼센트씩, 오 퍼센트씩.
근데 왜 안 했지?
그 하루에 열다섯 시간 길에 고속도로에서 살고 있어요.
복구하기로 했었는데.
살고 있는데 잠도 못 자가면서 토요일도 일을 하러 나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이거 원래 우리가 이제 이거 다시 복구하려고 했는데 저쪽이 좀 반대가 좀 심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지금 지지부진하고 있는 게
네. 근데 지금 수출 수입도 너무 안 돼서 일도 줄었어요. 아, 일주일에 네 번 일하는데 두 번, 세 번 겨우 하는 상황이에요.
제가 또 각별히 관심 있는 사안이라서 잘 챙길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꼭 좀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저도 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나, 이거, 저
아, 뒤로, 뒤로, 뒤로.
같이, 같이 찍으면
아유, 잠깐만요. 할게요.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거, 이거. 사진, 사진.
네.
네. 저도요.
한 명이 나눠가지면 안 되겠니?
어, 맞네.
단체로. 다 나왔지? 네 명.
감사합니다.
룰입니다, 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옆에 가서 저기가 사람, 여기 사람 없으니까 옆으로 조금 진행하다가 여기요. 어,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 계셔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아름다운데 우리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잠시만
강대호예요. 강대호. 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제가 이거 보려고 진짜 부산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진짜로? 멀리 왔네.
진짜? 진짜요?
아이고야, 고생했네.
감사합니다.
어, 저도, 저도, 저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천천히, 천천히.
십오 세 넘지 않았죠?
네. 자,
고생했네.
감사합니다.
부산에서 왔답니다.
기다려주세요.
부산이야, 맞아?
기다려주세요.
차분하게 진정해.
기다려주세요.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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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차분히.
저 손에 사인해주세요.
어, 조용, 조용, 조용. 조용, 조용, 기다려, 기다려.
사인해주세요.
책에다가 하는 것만 해서.
같이 찍어요. 같이 찍어요. 옆으로 보세요.
저도 사진 찍어주세요.
같이.
자, 아는 친구들이죠, 다.
나도 아니.
어디?
저도요.
이거 나눠가지고.
잠깐 이거 얼굴 조금 내릴게요.
되지.
얼굴 조심.
아, 요, 요걸로 이제 나눠, 나눠 갖는 걸로.
기다리세요. 자, 한 번만요. 일로 오세요. 자, 잠깐, 잠깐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서 같이 찍어요.
때문에 머리가 다 젖었네.
옆으로 쭉쭉쭉쭉.
뭐냐, 오 초잖아 또.